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산책으로 촬영했었지.
음.
그때 왔던 또 공원으로, 나루공원으로 왔습니다.
그때는 저녁에 왔었는데 오늘은 좀 점심쯤에 이제 좀 햇빛 좀 받으면서 점심을 집에서 먹기보다 약간 밖에서 이렇게 피크닉으로 한번 먹으려고 유부초밥도 좀 사서 왔거든요.
응. 응. 맞아. 점심 먹으면서 여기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오늘은 유부초밥이랑 우동 사왔지?
음.
아, 그리고 떡볶이도 세트였어.
우볶이라고 딱 일 인분으로 돼 있어서 먹기 좋은 것 같더라고.
응. 맞아, 맞아.
이거 마실 거는 스타벅스에서 유자 레몬티?
유자 민트티.
유자 민트티. 안 드셔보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유자 민트티.
덜 달게 무조건.
어, 덜 달게.
자, 먹어볼까요? 여기 맛있더라고, 유부초밥. 야?
먹었었는데, 어.
아, ちょっとカラス怖いよ。パパいろいろ来た、いろいろ来た、いろい ろ来た。
괜찮아, 괜찮아.
多分、우리 노리고 있어.
바로 오면 모가지 탁 잡고 바로 비튼다.
아니, 오빠 그러면 仲間たちがたくさん来て、오빠マジ殺されるよ。
카라스. 내가 까마귀한테 죽어?
에, 근데 까마귀가 진짜 센 거 알지?
여기는 정직 유부초밥이라고 집 근처에 있는 체인점이거든요.
체인지.
이렇게 맛있게 만드니까 또 유초밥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 청양 마요 유부초밥이랑 시오는 참치 마요 초밥.
참치 마요.
그리고 여기서 일 인분 같이 나오는 떡볶이, 우볶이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동, 그리고 이건 장국입니다.
응. 응. 응.
좋은 날씨와 함께
좋은 날씨인 줄 알았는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좀 춥긴 하네.
바람 좀 불면.
いただきます. 음.
음! 청양 마요 진짜 맛있어요.
응. 근데 일본이랑 진짜 유부초밥에 대한 개념이 다르다. 일본은 그냥 완전 보통 노멀한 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음.
스시집에 가면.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여러 맛을 만드니까 이게 사람들이 먹히는 것 같아, 사람들한테.
음.
나 일본에서 유부초밥 진짜 별로 안 좋아했거든.
안 먹지, 어. 여기 응용을 한 거잖아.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게 없었거든, 유부초밥에.
응, 응. 아, 그거 나는 지금 바람 안 불어서 너무 좋아.
어. 음. 딱 좋지.
응, 지금 너무 좋아.
어.
그래서 갑자기 행복해진 것 같아.
진짜 행복 별거 없네, 시원해. <laughs>
<laughs> 와, 지금 너무 행복해요. 근데 콧물 나요.
정직 유부초밥 추천드립니다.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들. 맵찔이들은 좀 조심해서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힘들지?
이거 먹으니까 좀 괜찮아요. 가래, 시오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까와이!
痰がすごいな。何これかわいい。痰がすごいな。おっさんが無理して言ってるから。痰がぐるぐるぐる。
待って、今マジおじさんみたいだった。
<laughs> 그거 보고 진짜, 진짜 현우 터졌었는데, 그때는.
マジおもろいよね、あれ。
어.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점심밥을 다 먹었고, 저희가 원래 오늘 컨텐츠로 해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제 시오가 여기 한국에 온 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됐나?
응.
음. 일본인이 한국에 살면서 느껴본 장점 다섯 가지, 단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
응. 응. 네. 그러면은 이번에 단점부터 말할까?
단점부터? 왜?
어, 장점은 마지막으로 말하는 게 약간 영상적으로.
아, 그림상 좋을 것 같아.
<laughs> 영상적으로.
영상적으로 많이 좀 고수가 됐는데, 시오?
네네.
<laughs>
단점 첫 번째는 사람들이 침 뱉는 거.
아, 이거는 한국의 고질병 문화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단점이지. 아까도 있잖아요. 유부초밥을 테이크아웃 할 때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밖에서.
음. 아, 그 담배 피던 아저씨.
음, 이제 바이크 배달 아저씨가 기다리면서 이제 담배 피우고 이렇게 뱉, 뱉은 거야.
음.
그래서 오. <laughs> 뭐.
이게 왜 그런가도 생각하고, 나도 흡연자였잖아.
응.
군대 때 담배를 폈을 때 나도 침을 뱉었단 말이야.
아, 그래?
왜 뱉었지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첫 번째로 입안에 찝찝한 느낌을 없애려는 게 가장 커.
음, 음.
그리고 어렸을 때는 약간 좀 가오.
음?
그러니까 털 뱉는 게 약간 불량스러운 이미지를 일부러 자초하면서 나 좀 세다 이런 생각이었지 않나 라고 지금 생각이 들어.
어렸을 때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좀 아닌 것 같거든, 나는.
음. 좀 지금 보면, 어, 보면은 한국밖에 없는 문화거든. 담배 피면서 이렇게 침을 뱉는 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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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 문화는 진짜로 좀 고쳤으면은 좋겠다. 한국인 입장에서.
아, 그래?
어, 저번에 시오 신발에 거의 묻을, 묻을 뻔했던 거. 어.
어, 맞아. 나 진짜 솔직히 그때 빡쳤어. 그리고 두 번째는 공중 화장실, 공용 화장실.
공중, 공용 화장실.
나는 일본이 화장실은 더 깨끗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이제는 익숙해졌는데 처음에는 아, 나 못 가겠다 싶을 때도 솔직히 많았어. 물이 안 내려갈 때 있을 때도 진짜 많거든.
음. 아, 그치, 그치. 확실히 화장실은 일본이 좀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어. 그냥 그 깨끗함으로만 보면은 일본이 좀 관리를 좀 열심히 해준다?
맞아. 휴지도 없을 때도 많아.
아, 그치, 그치. 휴지.
약간 휴...
일본은 어딜 가더라도 공용 화장실에 휴지가 항상 좀 배치되어 있는 느낌이라면 한국은 어떻게 보면 음식점에서 좀 가져가야 되는 이미지거나 빌려서 자기 휴지를 써야 된다는 느낌?
음, 음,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택시.
아, 우리 부산 택시 아저씨 터프하시지?
완전. 왜냐면 이렇게 커브 할 때도 스피드를 약간 좀 줄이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가.
음.
아, 나 너무 손에 땀 나가지고.
아, 근데 그때 엄청 빠르셨긴 해.
어, 그때 진짜 무서웠어, 나.
어, 그때 역대급이었지.
어, 역대급이었어. 스피드는 그렇다 치고 빵빵거리는 거.
음, 아, 이거는 근데 택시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그치, 그건 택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차들 문제긴 한데.
어. 그리고 부산이 특히 좀 심한 것 같아. 나도 지금 한국에서 부산에서 운전을 하지만 잠시 초록불 바꿨는데 놓쳐가지고 좀 늦게 가잖아.
바로 뒤에서 빵 거리는 거.
맞아.
그리고 약간 뭐 끼어들라 하면은 빵 거리면서 어딜 끼노 뭐 이런 느낌?
아, 그런 느낌.
어.
무섭긴 해. 난 여기서 어떻게 면허를 따야 될까 싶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모따크리.
아, 바가지?
<laughs> 진짜로. 얼마 전에 오빠랑 그 시장 갔잖아.
음.
뭐 어떤 거 살라고 하니까 여기에는 오천 원이라 돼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팔천 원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그 전에 일본어로 얘기하고 있어서 그래.
내가 어 이거 왜 오천 원이라고 써져 있는데 왜 팔천 원 내야 돼요 하니까 아, 어, 좀, <laughs>
아, 아, 그 사람 당황했을 거야. 갑자기 시호 한국말 너무 잘하니까 그 할머니 갑자기 눈이 탁 흔들리는 게 보였어.
어, 약간 좀 당황하셔가지고 아, 그럼 오천 원만 줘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예요.
어. 어, 맞아.
아, 그래서 좀 솔직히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런 바가지 문화는 우리 언론에서도 나오고 뉴스에도 나왔거든.
음.
약간 한국 문제라고. 뭐 진짜 이거는 이것도 고쳐야 되지 한국에서는.
안 돼. 이건 안 되지.
아, 안 되지.
다섯 번째는 미세먼지.
미세먼지.
응.
이게 단점인가? 근데 미세먼지는 이게 중국에서 온 걸로 아는 아는데.
응, 응. 그러니까 그건 알아. 근데 이게 일본이랑 약간 비교를 했을 때 이렇게 일본은 좀 날씨가 좋으면은 하늘이 파래요.
어. 음, 맞아. 아, 그건 확실히, 어, 맞아, 맞아.
파랗게 예뻐. 근데 한국에 오니까 이제 중국에서 오는 그 미세먼지 때문에 좀 날씨가 좋아도 하늘이 잘 안 보여.
음, 일본은 채도가 좀 높아.
그런 것 같아. 어, 어, 일본 채도가 높은 것 같아.
음, 그러면 이렇게 단점을 얘기해봤는데, 시호가 생각하는 한국의 장점 다섯 가지를 말씀해주세요.
응. 야, 장점 많지.
장점 하나.
일단 첫 번째는 한국에 와서 진짜 이게 삶의 질이 오를 정도로 느낀 게 사무 업무가 진짜 빠름.
음,
뭘 하러 가면은 바로바로 빨리빨리 해주시니까 우리만의 시간을 또 안 뺏기는 거지, 잘.
음, 그치. 일본에서는 이런 사무 업무 하려면은, 어, 하루 연차를 써야 될 정도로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한국에 오니까 진짜 신세계더라고.
응. 하루 비워야 돼. 응.
이게 빨리빨리 문화의 나라지.
완전.
어, 이건 진짜 나도 일본에서 십 년 살았지만 한국이 너무 좋다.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두 번째는 정이 많다.
뭐 어떤, 어떤 점?
일본 사람도 친절해. 친절한데 한국 사람들이 뭔가 좀 더 이런 느낌? <laughs> 따뜻한 느낌?
가족같이 대해주는 느낌.
음, 음. 그리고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음,
이전의 단점으로 이제 바가지.
음,
ぼったくりされたって言ったけど, 어떤 사람은 그냥 어, 아가씨 예쁘니까 좀 더 넣어줄게 하면서 좀 <laughs>
음. 아가씨 예쁘니까, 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그랬지, 그랬지, 어, 그랬지, 그랬지.
네.
일본 사람들 친절한 사람들 많지만, 뭔가를 더 주거나 하진 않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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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한국 사람들은, 어, 이쁘네, 더 줄게, 뭐 이런 느낌이야. 그런 데서는 확실히 정이 많지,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응. 그리고 세 번째는 카페가 많다.
일본도 많지 않나?
아, 근데 진짜 한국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
카페는?
그냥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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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그리고 늦게까지 다 하잖아.
아, 늦게까지 하는 건 진짜 장점인 것 같아.
어,
일본이 뭐 한, 빠른 데는 뭐 여덟 시에 닫던데, 카페를?
어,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늦어도 열한 시쯤에 다 닫아가지고. 근데 한국은 이제 좀 늦게까지 밥 먹고 나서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집에 가자.
갈 수가 있으니까.
그게 가능하잖아.
어.
이게 난 되게 좋은 것 같거든.
음,
그리고 그 일본보다 커피가 연해가지고 마시기도 편해.
음,
<laughs> 그리고 한국은 또 메뉴가 많아. 그래서 어,
스타벅스만 봐도 이거 유자 민트티? 이런 거 없잖아, 일본에.
메뉴 다르지.
어, 확실히 생각해보면 이쁜 카페.
맞아.
부산만 해도 이쁜 카페 너무 많고.
어, 진짜 많아. 그냥 어딜 가든 카페가 있고 무조건 있고 나한테는 되게 좋, 좋지. 여자들한테는 되게 좋지. 마지막으로 뭐가 있지? 아, 무조건 내가 중요한 걸 까먹고 있었네. 아, 근데 이거 사실 몇 번 말해가지고 좀, 아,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온돌. 아, 근데 이거 진짜 뺄 수가 없어.
아, <laughs> 아, 뺄 수 없지, 뺄 수 없지.
어.
이거는 일본하고 한국하고 비교하면은 삶의 질이 확 달라지는 그런 거지.
완전 달라져. 밖에 추운데 나갔다 와서 들어오니까 아, 진짜 이렇게 돼.
집이 따뜻해, 녹아. 어.
아, 진짜 이렇게 돼가지고 온돌이라는 문화가 진짜 한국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 나도 온돌 없이 사는 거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한국에 와서 온돌 문화와 편리성을 알아버리니까 다시 일본으로 돌아갔을 때 어떻게 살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진짜 집에서 패딩 입었었잖아.
그러니까 수면 양말에 패딩 입고 지냈었잖아. 친구들이 안 믿더라고요. 집에서 수면 양말에 패딩 입고 지냈다니까.
어, 진짜예요.
저희 진짜로 수면 양말에 패딩 입고 지냈거든요.
음. 이런 걸 거짓말 칠 수가 없지.
외국에서 살다 온 한국인도 확실하게 느끼는 장점 중에 부동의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점.
자, 오늘은 이렇게 일본인이 느낀, 한국에 살아보니 느낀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하이.
들으시면서 약간 공감하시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laughs>
근데 저는 시호가 말하는 거 곰곰이 생각해보면 다 실제로 외국인이 느꼈을 때 느낄 만한 장점과 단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번 영상의 주제와는 좀 다르지만 저희 헤이킨 커플의 또 다른 공지가 하나 있습니다.
예.
예전부터 만들고 싶었던 옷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시호랑 저랑 같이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고 후드 집업을 하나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헤이킨 굿즈라고 봐도 되고, 그냥 저희는 또 따로 브랜드를 런칭해가지고 앞으로도 반응이 좋으면은 후드 집업 이외에도 티셔츠나 뭐 앞으로 이후에 겨울 옷들이나 시호가 옷을 좋아하니까 여자 옷들이나 또 여러 가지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고 지금 미팅도 갖고 뭐 공장도 가고 뭐 샘플도 뽑아서 보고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응, 응, 응.
사실 어 지금 샘플은 나왔거든요. 봤을 때 좀 아직 부족한 부분이나 이런 거 다시 또 공장 보내서 수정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관련된 또 영상도 만들 기획을 해야 되고 촬영도 해야 돼서 앞으로 좀 해야 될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영상에서 처, 처음으로 오픈하는 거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영상에서 저희가 어떤 상품을 만들었고 뭐 어떤 식으로 촬영을 했으면서 어떤 식으로 판매할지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거 하는 게 또 가장 큰 취지는 마진을 최대한 작게 잡고, 그리고 판매 수익은 기부를 하려고 좋은 영향력을 가지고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나중에 저희가 만든 후드 집업 한번 구매를 해주시면은 같이 좋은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추후에 좀 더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